자, 요 문제는 우선 해야 될 게 x 세제곱은 1이니까 마이너스 1은 0. 그래서 x 마이너스 1 괄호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1은 0 해서 그 한 허근이 여기서 나오겠다. 그래서 한 허근이 오메가면 다른 하나의 허근은 오메가의 켤레복소수가 되겠고, 그리고 나서 여러분들 그 당연히 기억해야 되냐면 근과 계수. 그 다음에 또 뭐냐면은 대입의 형태로 모양을 정리하겠습니다. 나올 수 있는 모양을 정리합니다. 그러면은 오메가 플러스 오메가의 켤레복소수는 두 개의 합은 얘분의 1인데 부호 바꿔서 마이너스 1. 오메가 오메가의 켤레복소수는 얘분의 1인데 부호 안 바꿔서 1. 그 다음에 대입. 대입이란 건 대입해서 0 되니까 오메가 제곱 플러스 오메가 플러스 1은 0. 그 다음에 여기다 대입해도 0이니까 오메가 세제곱은 1. 그리고 여기서 같은 경우에는 한 허근이 오메가의 켤레복소수도 되니까 오메가 켤레복소수 제곱 플러스 오메가 켤레복소수 플러스 1은 0 이렇게 지금 될 겁니다. 자, 여기서부터 이제 시작을 하겠습니다. 뭐냐면 기역입니다. 기역은 자, 1 플러스 오메가 플러스 오메가 제곱 플러스 땡땡땡 플러스 97, 98, 아 98 제곱 99 제곱 100제곱이라고 하겠습니다. 자, 뭐냐면 여러분들 예전에 왜 이제 i 관련돼서 4제곱이면 1이라고 돼 있습니다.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i의 뭐 2018 제곱은 i의 제곱과 같을 겁니다. 그래서 몇으로 나눈 나머지라고 기억을 하면은 편하냐면은 4로 나눈 나머지라고 기억을 하면은 편합니다. 왜 4냐면은 i 4제곱이 1이니까. 그런데 여기서 지금 뭐냐면은 오메가 세제곱이 1이죠. 오메가 세제곱이 1이기 때문에 셋으로 나눈 나머지로 기억을 하면 되는데, 이거보다는 요 위로 올라가면은 지금 오메가 제곱, 오메가 1, 그래서 세 개가 연달아 돼 있으면 그러면은 뭐가 되겠다? 0이 되겠다. 그래서 이거를 갖다가 앞에 부분서부터 3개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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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서 0 되겠다라고 해도 되지만 뒤에서부터 3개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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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서 0 되겠다라고 해도 됩니다. 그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총 몇 개? 101개의 항이 있습니다. 101개. 그럼 3개씩 묶으면 99개니까 이렇게 오메가 제곱까지가 0 처리되겠고요. 2개가 남겠죠. 1 플러스 오메가, 오메가 플러스 1. 그래서 기역은 맞는 게 되겠다. 요렇게 지금 처리할 수가 있을 겁니다. 참고로 하나 이제 추가를 하자면 x 세제곱은 마이너스 1 같은 경우에 오메가 세제곱 마이너스 1이기 때문에 오메가 6제곱이 1입니다. 요때는 이제 6으로 나눈 나머지라고 기억을 하는 게 편할 겁니다. 다음 니은 가겠습니다. 니은. 자, 그러면 여기서 이제 방금 전에 했던 3으로 나눈 나머지라고 했으니, 자, 1 플러스 오메가 괄호 1 플러스 오메가 제곱, 여기는 2가 되겠고요. 1 플러스 3으로 나눈 나머지 오메가, 그 다음에 1 플러스 오메가의 제곱 이렇게 될 겁니다. 그러면은 두 개의 1 플러스 오메가의 제곱 괄호 1 플러스 오메가 제곱의 제곱 뭐 이런 식이 될 거고요. 그런데 여기서도 요거를 살짝 넘기고 뭐 이런 그 과정 통하면 1 플러스 오메가는 마이너스 오메가의 제곱으로 바꿀 수가 있고요. 그리고 그거의 제곱. 그 다음에 오메가 제곱 플러스 1은 마이너스 오메가의 제곱으로 바꿀 수가 있을 겁니다. 그러면 2 곱하기 오메가 4제곱 오메가의 제곱, 그러면은 2 곱하기 오메가 6제곱, 6으로 나눈 나머지니까 요거는 1이 되니까 지금 몇이 되겠습니까? 2라고 정리가 되겠습니다. 그래서 2번은 틀린 게 되겠습니다. 그리고 디귿 같은 경우에는 식 정리하겠습니다. 통분하면은 1 마이너스 오메가 플러스 오메가의 켤레복소수 플러스 오메가 곱하기 오메가의 켤레복소수가 되겠고요. 올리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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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면은 마이너스 오메가 켤레복소수 오메가 그 다음에 플러스 2 이렇게 지금 될 거고요. 그러면은 여기 지금 1 플러스 1 플러스 1 그 다음에 마이너스 1 들어가면 3. 그래서 뭐가 되겠다? 1이 되겠다. 이렇게 정리 가능하겠습니다. 그래서 디귿은 맞는 게 되겠고요. 디귿은 맞는 게 되겠고, 그 다음 요거 리을 갑니다. 오메가 제곱이고요. 위에는 그러면 요거 지금 적용시키면 요거 지금 적용시키면 마이너스 오메가 제곱이라고 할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오메가의 켤레복소수, 그 다음에 요거 지금 적용시키면은 요거 적용시키면은 마이너스 오메가의 켤레복소수 이렇게 될 겁니다. 그러면 지금 어떻게 됐다? 여기도 마이너스 1, 여기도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2가 되겠다. 그래서 리을은 틀린 게 되겠습니다. 그러니까 이 대표 문제는 요거 한 문제로 오메가의 거의 뭐 그 총정리 같은 느낌의 그런 문제가 되겠습니다. 여러분들이 여기 이제 정리해 놓은 성질을 잘 이용해서 시간 절약해서 푸는 게 관건이 될 것 같습니다.